하나, 둘, 셋, 커팅.
귀농귀촌을 하시고자 이 자리에 참석하신 수많은 분들에게 고마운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.
이 뒤에 보이는 이 큰 느티나무처럼 든든한 그런 농협과 농촌사회, 또 거기에서 소식을 전하는 농민신문사, 농민방송, 농업을 혁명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되게 많은 농산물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.
소비자들한테 저희가 제품을 이렇게 개발해서 반응도 여쭤볼 수 있고.
판로라든가 유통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함께 의견도 나눌 수 있고.
저희가 요번에 신제품으로 출시하려는 제품이 있는데요. 고객분들이 먼저 좋아해 주시면서 팔라고, 근데 저희가 패키지가 없어서 못 팔았어요. 그래서 박람회 끝나는 대로 바로 패키지에서 팔아야겠다고 <laughs> 생각을 했습니다.
농업은 일단은 정직하게 하면 땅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전해 보십시오. 그 결과가 잘 나올 겁니다.
우리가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이렇게 소만 22개월 되시는 후보자분들이 저희 안티업을 저희 안티업을 시작했습니다.
한국농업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